할렐루야. 성령이 임하사 주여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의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 임하사 우리 영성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의 불로 불로 충만. 1절만 다시 한번 1절만. 불길과 같은 성령 간구하는 우리의 강이 마셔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령이 임하사 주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의 주여 불로 불로 충만. 한 번 더. 불길 같은 불길과 같은 성령 간구하는 우리의 치유강에 마셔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령이 주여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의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가슴에다 손을 대고 아픈 곳에 손을 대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손을 잡아 안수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성령의 은사가 각 사람에게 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 일꾼으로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나타나면 우리를 유익하게 하기 위함이며 또한 성령의 자의에 의해서 우리에게 각양은사를 주신다고 하였사오니 성령님이여 뜻대로 우리에게 각양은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들에게 지혜은사, 지식의 은사, 믿음의 은사, 병고침의 은사, 능력 행함의 은사, 예언의 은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영분별의 은사가 주어지게 하여 주옵시며 방언의 은사와 방언 통역의 은사가 저들에게 임할지어다, 임할지어다. 예수로 명하노라. 이 시간에 이 자리가 성령의 라마나 요시 되게 하여 주소서. 귀신이 떠나가고 성령의 은사가 임할지어다. 하나님 은혜 앞에 감사하여 귀한 예물 봉헌하며 은사를 사모하오니 이 정성을 받아 주옵소서. 유튜브로 예배드리고 계시는 분들에게도 은사가 임할지어다, 임할지어다, 임할지어다. 저들에게 드린 예물 받으시고 복 내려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병 낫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저들의 아픈 곳에 손을 대사오니 각색 병마야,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라. 그 몸에서 나가라.
치유되라. 귀신은 떠나가라. 오, 주님의 영광을 위해 이 몸을 사용하겠사오니 병에서 치유될지어다. 치유될지어다. 불가능한 것이 주의 능력으로 가능합니다. 믿음의 은사가 임할지어다. 믿어질지어다. 내 병은 나았다. 내 병은 고침받았다. 나는 깨끗이 자유함을 얻었다. 믿어지게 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라. 모든 병은 나을지어다. 가난의 영도 쫓겨가고 가정의 모든 불신앙의 악한 유혹의 손, 미혹의 신도 떠나갈지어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각 사람 위에 임할지어다. 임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저를 따라서 나는 낫다. 나는 응답받았다. 우리 할 수 있다 부를 건데, 할 수 있다 그 찬송을 부르면서 믿음만이 나를 고쳤어요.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할 수 있다. 하시는 능력 하나님 의심 말라, 의심 말라. 물결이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믿음만이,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능력이라. 주여 믿음만이, 믿음만이 주여 능력이라. 할 수 있다. 능력 나를 봐, 나를 봐. 능력, 능력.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멘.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여, 능력이라. 사랑만이 주여, 사랑만이 능력이라, 능력이라. 그렇습니다. 할 수 있다. 주여 할 수 있다. 십자가를 십자가. 아멘. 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할 수 있어요.
기도하라, 기도하라. 아멘. 할 수 있, 할 수 있다. 기도만이, 기도만이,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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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기도만이, 기도만이, 주여 능력이라. 기도만이, 기도만이, 기도만이 능력이라. 기도만이, 기도만이, 기도만이 주여 믿음만이, 믿음만이 믿으세요. 말씀을 믿으세요. 해결됐음을 믿으세요. 믿음만이 주여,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렐루야. 다시 한번 주여 세 번 하고 통성으로 기도하는데 여러분이 뜨겁게 의심하지 말고 믿어요. 나는 해결됐어요. 응답 받았어요. 하나님의 은사가 내게 임하는 거예요. 주여 세 번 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